아, 나 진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나 요즘 당황, 나, 나 이런 거 당황을 안 하거든. 아, 오랜만에 당황했네.
어. 엄마 봐봐. 아니, 이거 잘 것이 아니. 우리 잘라고 지금 다 불 꺼졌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있어 봐봐.
아니, 야, 나한테 그러는 거는 너무했다, 야.
아. 아, 잠깐만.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단풍 놀이를 가자. 그래서 큰맘 먹고 주말에는 안 되니, 오빠 그래서 주말엔 안 되니까 그럼 평일에 그냥 큰맘 먹고 하진이 한번 체험학습 내고 가자 했는데 내일 일이 생겨고 못 가게 된 거야. 근데 갑자기 삼촌한테 가서 저렇게 매달린다고?
야, 나.
야, 너 가만히 있다가 이게 뭔 일이야?
야, 나 지금 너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지금 뭘 줬는지 모르겠네.
아 진짜 내일 쫓겨나게.
엄마 그 돌발 상황이 진짜 이렇게 웃긴 하냐?
야 갑자기 가서 뒤에서 끌어 무서워.
그러니까.
제발.
아니, 하진아, 얘기하다 말고.
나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잠깐 나갔다 왔어.
어, 어, 어,
나가려고 했는데 그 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어,
아빠가 못 갈 것 같다 할머니가 나가면서 닭살 돋는 얘기 들은 거야.
어.
하진이가 그럼 삼촌 어쩌 저 뭐라 하는데 내가 이미 도망쳤어.
뭐라고?
그래서 내가 아예 안 들리지 알지 나 이러고 이러고 약하고 있었거든.
어, 어. 아, 그래서 아까 뒷모습이 그렇게 쭈구렁탱탱했구나. 근데 하진아, 엄마 확실하게 얘기해줄게. 삼촌이 되면은 내일 갈 수 있어.
맞아 삼촌이 가면 갈 수 있어.
아 진짜.
야, 네 할머니도 운전할 수 있어.
어.
할머니는 200km 못해. 아 나 갱년기 있어서 못한다 경전.
아, 개,
아, 나도 사춘기라서 못 가.
아 나 갱년기 있어.
나 사춘기라서 나
나 열이 나서
갱년,
200km 운전
못하겠더라고.
갱년기가 갑자기?
아이,
채령아, 내가 봤을 때 내일의 열쇠는 너에게 있다.
나도 지금 사춘기 왜 나한테 그래? 야, 아 왜 나한테 그래 갑자기 너 도라이야? 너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해? 니네 아빠한테 뭐라 그래야 될 걸 왜 나한테 그걸 떠넘겨?
근데 그거 알아?
지금은 삼촌이 동아줄이야.
희망이야. 하지도 눈치가 있는 게 엄마는 운전을 안 할 거 알고 갑자기 너한테 가서 이 난리가 난 건데 어.
야 200km야 200, 너 200km가 야 너 1km가 몇 미터인 줄 알아? 1000m 임마 1000m 1000m가 200 받는 게 200km야 임마
어?
채령아 이, 이 정도면 목아, 목에다가 지금 너 핏줄 세운 거야?
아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 네 할머니는 어 새벽 막 2시에 막 인천 데려다 달라 그러지 이게 무슨 소리지?
왜 왜 왜 뭐라 했는데 엄마?
나한테 저게 할 말인가?
뭐라고?
지금 인천에 왔다 갔다 남양주에서 인천까지면
아 카메라 흔들렸어.
와. 두 시간.
와 지금 가다 노루 튀어나와요.
노루 튀어나와 노루.
야, 너 진짜 야, 야, 이 새끼 너. 야, 이렇게 사람을 당황하게 만드냐.
사실 내 마지막 희망이야.
야, 기차 타고 가면 될 거 아니야.
아 거기가 무슨 기차를 타고 가.
에이 동생하면 뭐 기차를 타고 가.
그래.
그럼 내 고생은! 근데 알지? 나 이렇게 약 타고 있는데 이 새끼가 오는 게 느리게 느껴졌어.
뭐? 어.
어, 얘 지금 왜 나한테 오지? 뭔가 기운이 이상한데?
어.
아니, 야, 네 이모 있잖아, 그러면 고은아 이모. 효진 이모 차, 그거 산지 지금 어? 몇 년이 됐는데 그거 안 타가지고 지금 차가 박살나게 생겼는데 그거.
아 걔는 안 돼.
그래.
불안해서 안 돼.
또 그 느낌이 있잖아. 또 안 갈 것 같아.
아, 그럼 삼촌은 갈 것 같아?
또 약간
그럼 나는, 나는, 아니, 이해가 안 되지 않아?
가질 것 같아, 삼촌은?
네 아빠는 그래, 약속이 생겼어. 네 할머니도 운전할 줄 알지. 네 할머니 차 있고.
심지어 나는 할머니한테 가자 했는데
근데
근데 안 간다고 했어?
답변이 없었어.
삼촌한테 밀었지.
야 그럼 나도 답변을 안 하고 싶어. 야 민주주의잖아.
근데 마지막에.
야 이렇게 할래? 어 안 할래? 하면은 안 할 수 있는 나라야.
야 마지막 동아줄이야 이 새끼야 그냥 가. 너가 여기서 제일 운전 잘하잖아.
아 그럼 그럼 삼촌 내일 약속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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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얘 없어.
없잖아.
있어.
얘 없어 없어.
아 나 있는 것 같아.
제발 삼촌.
하지 마 제발 나한테 왜 그래.
철영아 이 정도 분위기에 유튜브 찍으려고 핸드 너 이렇게 딱 촬영을 하는 거면은 넌 내일 가야 된다.
하지 마.
딱 이제 내가 편집자한테 넘겨야겠다 이 영상 가위바위보로.
이 유튜브 안 쓸 거야. 아니 야 잠깐만.
자 이리 와봐 엄마한테.
뭘 나한테 그래? 그냥 일로 와.
이리 와봐.
네.
삼촌이 되면 갈 수 있어. 네가 얘기해봐. 그럼 엄마 잘 모르겠어.
아니 뭐 할 것도 없잖아. 뭐 할 것도 없잖아.
야, 할 게 없어도 어떻게 그걸 왔다 갔다를 편하게 이렇게 쉽게 그냥 얘기하냐.
아니 누가 보면 사람 운전만 하고 가는 중에 삼촌 가, 가서
가서 내가 뭐 하는데?
아니
나는 낙엽을 보고 싶지 않아. 나는 왜 장성에서 맨날 낙엽 보고 맨날 치우고 난 낙엽의 기억이 안 좋아. 우리 지역이 단풍 축제로 유명한 내장산, 이 새끼야. 내장산을 살았던 사람이야 내가. 근데 왜 단풍을 보러 거기까지 가냐고.
일리는 있다 진짜 지금 일리는 있다.
그래, 난 단풍이 치가 떨려 그냥. 기차 타고 가. 저 어디?
아 뭐하냐?
어디?
충남.
충남.
아 충주 충주
킬.
충주.
충주 충주.
아, 충주를 왜 가 갑자기?
그냥 눈 딱 한 번 갖고 갔다 오면 그냥 바로 왕복이야.
그래 진짜 소원 좀 들어줘라.
이 분위기 무엇?
잠깐만 내가 잠깐만. 야 내 핸드폰 있냐?
어.
충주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겸- 검색이나 한번 해보자.
제가 40% 왔어 지금.
어. 몇 킬로인데? 몇 킬로인데? 몇 킬로인데? 몇 킬로인데? 몇 킬로인데?
아, 두 시간 지금 시간에 한 시간 50분. 아! 지금 시간에 한 시간 50분 걸리면 내일 3시간 걸려 임마.
그건 맞아. 내일 3시간이야, 그럼.
아!
아, 3시간이야?
아! 아! 아, 지금 떴어.
어.
아, 빨리 빨리. 니네 아빠 약속 잡혔다니까 바로 포기하고 니네 할머니한테 한 번 물어보고 할머니 다 없으면 포기했는데 왜 나를 나 포기해줘?
아 저기 삼촌.
지금 여기 딱 할 지금 삼촌 딱 내일 할 게 없는 사람이잖아 지금.
덫에 걸렸다.
확실히 대답을 해줘야 하진이가 잠 잘 수 있다니까.
네, 네.
물러가 사탄!
대박.
물러가!
대박.
거기에 사탄이 있어. 야, 내가 민성이 삼촌한테 10만 원 주고 보낼게. 야, 민성이 삼촌 운전 엄청 잘해.
야, 잠깐만.
엄청 잘해. 야.
엄마가 너한테 토스를 했는데 너는 여기서 등장하지 않은 더지를 지...
야. 그래. 야. 반가 반가 방가네.
어.
이 삼촌도 그 가게
뭐?
가게 해야지.
해야 되고 딱 삼촌은 딱 할 게 없잖아 지금.
야, 철영아, 그럼 너도 엄마한테 얘기를 해. 만에 하나 천분의 일로 진짜 지구가 진짜 쪼개지는 그 확률로 네가 그래 갔다고 치자. 그럼 엄마 가야 돼, 안 가야 돼?
엄마도 가야지.
엄마 안 간대.
아이 그 말이 안 돼. 아이 잠깐 우선 그 얘기는 우선 나중.
엄마 안 간대. 어.
나중 이렇게 또 은근슬쩍 어, 야 사탄! 너도 사탄!
아, 진짜.
야, 어, 너무 할 뻔했어.
아, 안 통하네. 안 통하네.
자연스럽게.
안 통하네.
아, 내 정신 차려야 돼.
진짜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아, 배 아파.
나 혼자만의 싸움.
하지 않을 차례.
나의 끝나지 않는 싸움. 아, 왜 나 힘들게 벌써.
야, 조카야, 어, 이거 기대, 기대해 있는 얼굴 봐라.
그래요.
응, 응.
기대해, 안 해?
기대하고 있지.
얼마나 해?
많이.
너 이제 가야 된다.
아 나한테 왜? 아 지금 우리 가족들 나한테 왜 그래?
우우.
야, 야 너무 섭섭하다.
우우.
내 인생에 돌아보게 된다. 니네 엄, 니네 할머니 새벽에 인천 데려다 달라고 하지. 그 이모 술 취해가지고 데리러 오라 그러지. 잠깐 하늘이를 보고 싶다고. 야, 니, 나 누나 좋아하네. <laughs> 누나만 나한테 안 그러네. 장성 갈 때마다 당연히 내 차로 가지. 운전기사야 내가 임마? 야, 아니, 야, 자, 잠깐만, 야, 그 정리하자. 그래, 나 진정해볼게.
어.
솔직하게 얘기해봐. 솔직하게. 늦잠을 잘 수 있기 때문이야? 아니면 엄마와의 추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야?
아, 솔직히 둘 다지.
내 아들과의 추억에 너 빨리 한복해라.
야, 말이 되냐, 임마?
어?
니네 엄마 몇 살이야, 지금?
우리 엄마?
새끼야, 나이도 모르면서 뭘 추억을 쌓아.
엄마가 너무 젊어서 기- 기- 나이 개념이 없는
씨.
그래.
거야.
야, 그럼 나는 우리 엄마 늙어서 나이 알고 있냐?
내가 맨날 스무 살이라고 뻥쳐.
우리 엄마 욕하냐, 지금? 야.
하진아, 엄마 나이 스무 살이지. 봐봐. 내가 평생 스무 살이라고 속이고 있다고.
아, 내가 이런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고 있다. 아, 이런 사람들이랑 지금 비행을 하고 있다.
아우, 자존심 상해.
출발하면 몇 시에 출발하는데?
그래도 차 안 막히는 시간대인 10시에 출발하자.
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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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시.
야! 나 새벽 5시에 자. 새벽 5시에.
엉덩이 좀 자.
그치.
아우, 야, 아빠한테 전화해라.
엄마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빠뿐이다.
어, 어떡하지?
철령이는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야, 그러면 내일 딱 10시 출발. 정했어.
띠리리리 띠리 To be continue. 철령아, 너 지금 아파 괜찮아?
기운내. 어이, 어이, 기운내, 기운내.
내 뭐야, 아무도 터치하지 마.
10시, 10시.
아, 씨, 조동원 때문이야, 씨.
Goodbye. Good night. Next good morning.